아, 어, 사실은 이제 우리 이렇게 특송하기 전에 아까 선교사님 잠깐 뭐 저보고 간증 좀 나눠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잠깐만 아, 간증 나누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작년에 이제 베네수엘라 처음 이제 갔었어요. 갔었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인데 작년에 이제 갔을 때 그쪽 분들이 한국 팀이 이렇게 와서 너무나 멀리서 이렇게 왔다고, 어, 그 상황들이 너무나 어려웠잖아요. 지금 더 어려워졌지만, 어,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 우리를 버리지 않았구나, 아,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셨어요. 저에게 그런, 어, 감사의 인사를 한 분이 있었어요. 음, 사실 뭐 저희가 뭐, <laughs> 뭐 가서 뭘 얼마나 해서 그런 얘기를 듣겠습니까? 하여튼, 아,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렉터의 이제 소임을 받고 나서 저도 이제 그런 마음보다도 제 환경을 먼저 봤어요. 그래서 참, 아, 참 나도 믿음이 없구나. <laughs> 이거 너무 부담스럽구나. 아, 이런 마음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아, 이렇게 여러분 이제 기도하는 분들과 또 이렇게 저한테 마음 주기로, 아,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이게 사랑의 불꽃 이 렉터의 소임이 저에게 선물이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 말씀을 붙잡고, 아, 이렇게 목사님 다시 한번 진짜 제안했을 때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아, 기도하는 중에 제가 뭐라, 뭐, <laughs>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하나님 진짜 말씀으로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다음날 아침 새벽 기도에 목사님께서 그 말씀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지 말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오케이 아멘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소임을 맡게 됐고, 아, 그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사실 이제 저희 둘이 맡은 것도 아니고 이제 둘이서 사람이 뭐 가게 되면 가고 안 되면 둘이라도 그냥 가자, 뭐 그런 마음으로 사실은 일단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 이렇게 진행돼 가면서 진짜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선물 같은 마음으로 저한테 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나님 도와주셨어요. 아, 그까지 너무 감사한데 그때 일정을 잡다 보니까 파리로 오게 됐어요. 그때 파리가 제일 가격이 쌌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파리로 오게 된 그 이유는 잘 몰랐어요. 사실 가격이 싸다는 이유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 파리로 이렇게 오게 됐는데, 우리가 몇 분은 좀 일찍 왔고 또 당일날 오신 분도 있었는데, 에, 파리에서 어, 미리 오신 분들은 파리 식구들과 함께 같이 기도도 하고, 어, 또 배도 한번 타보고 이런 기회를 가졌는데, 어, 우리 티-, 아, 팀원분들한테 그게 너무나 위로가 많이 됐고, 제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하나님이, 아, 우리가 너무 힘이 부족하니까 파리 팀의 그 군사들의 기도가 필요하구나, 아, 붙여줘야 되겠다, 이런, 아, 마음이 저한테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다 동력이 되고 하나님 미리미리 다 계획하신 도움의 손길들이 다 뻗쳐져 있구나, 이런 마음들이 저한테 있었어요. 더구나 또 이제 우리 출발할 때 진짜 예기치 않게 우리는 진짜 예상 못했지만 짐 문제가 너무나 복잡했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 또 <laughs> 김태형 집사님, 우리 구경 형제 이렇게 와서 그 하나하나 문제들을 같이 어, 협력해서 다 이렇게 해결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비행기를 탈 수 있었고, 그러니까 그 일이 없었으면 저희가 거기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몰랐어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들 가운데 행하신 그 도움의 손길들을 너무나 많이 느껴서 저 나름대로 너무나 큰 은혜였고, 또 그쪽에 가서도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간다고 걔들이 그분들이 무슨, 어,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마음을 들여서 조그만 섬김을 통해서 그 성령께서 그들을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 그 가운데서 아, 진짜 하나님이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들에게 희망을 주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 그 일들을 파리팀과 이렇게 합력해서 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그 손길들을 제가 느낄 수 있어서, 도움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았으면 그걸 저는 못 느껴요. <laughs> 그냥 아, 좀 도와줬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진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로 저한테 너무나 크게 다가왔어요. 너무나 감사한 팀이었습니다. 파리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마이크는 제가 들게 아니에요.
주님 마음 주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내 맘에 Señor Jesús, ya no quiero ser igual. Nuevamente, Señor Jesús, pon en mí tu corazón, porque todo lo que hay dentro de mí necesita ser cambiado, Señor, porque todo lo que hay dentro de mi corazón necesita más de ti, porque todo lo que hay dentro de mí necesita ser cambiado, Señor, porque todo lo que hay dentro de mi corazón necesita más de ti. Necesita más de ti.